애굽의 10대 재앙과 큰 성 바벨론의 심판. 하나님께서는 10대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신들을 심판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세상 마지막에도 7인 재앙 7나팔재, 7대접 재앙으로 신들의 집합소인 세상 바벨론을 멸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종말에 심판받을 세상 바벨론의 신들은 무엇입니까? 첫째, 음행의 신입니다. 바벨론의 다른 이름이 음녀탕녀, 창녀라고 불릴 정도로 바벨론에는 음행의 죄가 가득 차고 넘쳤습니다. 이런 음행은 여호와 하나님을 배반한 이스라엘을 묘사하는 데에도 자주 사용되었습니다. 성도의 마음은 오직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영원히 안식하실 거처가 되어야 합니다. 그 성전을 더럽혀서 음녀의 거처가 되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멸하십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성도가 즐겨 마셔야 할 신령한 음료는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 곧 하나님의 말씀뿐입니다. 오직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사망을 영원히 멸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그 모습은 다를지라도 세상 모든 사람을 멸망에 이르도록 유혹하는 음녀라는 큰 도성이 반드시 있습니다. 만일 우리 가운데 음행의 신이 있다면 큰 음녀 바벨론처럼 반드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둘째, 물질 탐욕의 신입니다. 황금 만능주의, 물질 만능주의 탐욕주의라는 신들은 갑자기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속에도 이러한 신들이 있다면 갑자기 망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재물물질은 결코 사람이 섬길 만한 가치를 지닌 대상이 아닙니다. 하나님만이 우리가 섬길 최고의 대상이며 사람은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재물 얻는 능력을 주십니다. 세상 모든 재물을 근심이 따르지만 하나님께서 성별해 주신 재물은 근심을 겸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남은 생애에 자족하는 마음으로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한 일을 행하고 선한 사업에 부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동정하는 자가 되어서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 교만권력의 신입니다. 애굽과 마찬가지로 큰 성 바벨론 역시 교만으로 가득 찼습니다. 비록 사단이 교만의 신을 통해 아담과 하와를 타락시켰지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반드시 대적하시며 그 교만을 꺾어버리십니다. 장자는 기력의 시작인데 오늘날 인류의 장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음행의 신, 물질 탐욕의 신, 교만 권력의 신 등입니다. 그러나 애굽의 장자 재앙 때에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호곡이 있었던 것처럼 세상 종말에도 큰 성 바벨론이 최후 멸망을 보고 왕과 상인들과 선장과 선원들이 울고 애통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이 호곡 소리 뒤에 위대한 승리의 함성, 하늘의 할렐루야 합창이 반복해서 울려 퍼지듯 영원한 새 노래를 부를 영광의 날이 도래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와 함께 하십니다. 겸손한 신앙을 갖고 유지하기 위하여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그분을 전심으로 의지하는 믿음을 갖기를 소망합니다.